안녕하세요. 김포 한강신도시 올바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그 입지면에서나 저렴한 임대료로 많은 회사들이 계속 입주하고 계시는 문의도 많이 주시고 계시고요. 디원시티시그니처 지식산업센터 사무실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복도 제일 끝에 있는 지금 보시는 호실은 이제 아무래도 복도 제일 끝에 있고 마주보는 사무실이 없어서 독립된 공간 확보가 가능한 그런 사무실입니다. 디원시티 시그니처는 대부분 이제 12에서 16평형으로 이루어진 소형 사무실이 대부분인데요. 20에서 30평형은 몇 호실이 없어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그런 호실들입니다. 또 보시는 호실은 이제 대부분 많이들 선호하고 계시는 코너 양창 사무실이고요. 채광도 좋고요. 사무실 문 열고 들어오시면 아주 기분 좋아지는 그런 사무실입니다. 보시는 사무실은 이제 전용 면적은 20평이고요. 서비스 발코니는 이제 양창이다 보니까 코너 2개 호실이 발코니 면적으로 들어가서요. 타 호실보다 한 2배 이상 넓은 5평이 제공되는 사무실입니다. 발코니는 관리비 면적에 포함이 안 되니까 그런 점 생각을 해 보시면 되고요. 네, 내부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또 해당 호실은 이제 20평이다 보니까 보통 소형들은 FCU 냉난방기 한 대가 있는데요. 이 호실은 냉난방기 2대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제 회의실이나 대표실로 이렇게 별도 구분해서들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요. 사무실 공간과 대표실에 하나씩 FCU 냉난방기 이렇게 구분해서 쓰신다면 이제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사무실입니다. 예, 천정에 냉난방기 설치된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깔끔한 바닥 보시고 계십니다. 디원시티시그니처 지식산업센터는 이제 5월 말부터 입주를 하기 시작을 했고요. 지금 계속해서 입주를 하고 있고요. 이제 매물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보신 매물 외에도 층별, 향별 많은 매물 저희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사무실 찾으시면 언제라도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올바른 부동산이었습니다.